그간의 이제 고초를 설명하시면서 기득권의 총공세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네. 네.
지난 2년의 도정 또 지난 8년의 시정의 발목을 잡은 그 기득권 세력, 그들이 지사님을 괴롭힌 이유는 뭐라고 보십니까?
제가 이제 뭐 그런 얘기 있지 않습니까?
네.
예, 모난돌이 정 만든다.
아,
저한테 사실 경고도 많았어요. 모난돌이 정 만든다는데 원만하게 적절하게 타협하고 둥글둥글 살아라.
네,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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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뭐 이런 얘기들이 많았죠. 근데 제가 이제 모난돌의 길을 제 스스로 선택했으니까요. 예를 들면 뭐 제가 사법연수 마칠 때 뭐 안 해도 될 길을 제가 선택했고요.
네, 그렇죠, 예,
그다음에 뭐 법정에서도 좀 심하게 사법 기득 권력들의 그런 불법적 행위에 맞서 싸우다 보니까 사법 관여자들로부터도 엄청나게 이제 미움을 받았던 게 사실이고, 그렇죠.
시장 되시기 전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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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제 소위 말하는 인권 변호사 시절에 제가 그 지역에, 예를 들면 경기 동부 지역에 그 법원 검찰 관할에 모든 뭐 시국 사건, 양심수, 노동 사건들 제가 다 대신했기 때문에, 변론했기 때문에 법정에서 맨날 보는 거죠.
음, 예, 네, 예, 예, 아,
그냥 부딪히죠. 근데 적당히 이렇게 비비고, 아이 형량이나 발 좀 봐주세요.
예,
그러면 좋겠는데 자꾸 수사 내용을 따지고 재판 태도, 아니 왜 법정에서 수갑을 채고 갑니까? 제가 본 형사소송법에는 못하게 돼 있는데, 그리고 왜 뭐 피고인한테 반말하세요?
오,
<laughs> 뭐 자기를 자꾸 따지고 그러니까 이 권위적인 사람들은 뭐 저 새파란, 어?
<laughs> 예,
제가 20대였으니까요.
예, 예,
20대, 30대 초반 이랬으니까 뭐 저런 새파란 것이 건방지게, 그러니까 미움이 쌓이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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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이게 별로 좋은 인상을 못 줬던 거고, 그 후에도 제가 이제 사업자 측 변론을 해본 게 딱 한 번밖에 없어요.
네, 오, 노동자들,
맨날 그 반대쪽 노동자들, 피해자들 이런 쪽을 하니까 그 동네에서도 그렇고, 그 후에 이제 제가 뭐 이렇게 정치에 진출한 후에도 예를 들면 제가 부당한 것들을 자꾸 지적을 하잖아요.
네, 예, 네, 네, 네,
그 지적하는 이유는 뭐 그들이 미워서라기보다는 그 부당함으로부터 피해보는 많은 사람들이 있기 때문이죠.
음, 네, 네, 네,
제가 공정한 세상 노래를 부르고 사는 이유가 불공정함으로부터 이익 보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네,
그걸 보통 우리는 기득권, 부패 기득권이라고 그러는데 그걸 자꾸 밥상을 쥐어차니까 그 이쁠 리가 없죠.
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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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근데 그거는 편과 관계가 없습니다. 예를 들면 우리가 하나의 집단, 우리 편이라고 불리는 우리 안에도 매우 못마땅하고 지가 뭐 잘났다고 다 세상이 다 그렇고 그런 건데 뭐 지 혼자 뭐 덕야청천하냐 이런 생각이 있어요.
음, 네, 네, 예, 네, 아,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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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결코 예쁘지가 않죠. 뭐 그거는 이제 여야 뭐 또는 뭐 니 편 내 편 진보 보수라고 하는 영역을 가릴 것 없이 제가 온 동네로부터 앞으로부터 <laughs> 돌팔매를 맞는 게 아니라 온 산지 사방으로부터 돌팔매를 당하는 상황이 되고 있는 거죠.
네. 네. 그러니까 적당히 개혁적이고 적당히 정의로워야 이 정치를 오래 할 수 있는데 지사님은 적당이란 말이 없어요.
그렇습니다.
예.
제가 이 문제를 정말로 심각하게 고민한 때가 있었어요.
아.
예, 저는 이제 제가 하는 일은 정당하고 또 부당한 일들을 좀 고치자고 해서 제 인생을 전혀 다른 방향으로 시작을 했는데 시민운동을 하면서 이제 갈등이 하나 있었습니다.
네. 네.
그 심각한 갈등이었는데요.
예.
제가 성남에서 나름 뭐 인권운동하고 뭐 노동자 변론 뭐 이런 거 많이 하다 보니까 제가 어느 날 저한테 그때 당시에 인간극장이라고 하는 프로그램이 있었을 거예요.
네. 그렇죠. 예, 예, 예.
예, 제가 아주, 아주 젊을 때인데 거기 출연하는 제의가 왔어요.
KBS. 예. 예. 오.
그래서 제가 그때도 우리 참모들하고 잠깐 고민을 했던 게 이거 할까 말까.
네.
저는 하고 싶었죠. 사실 속으로는. 뭐 그 사람이 다 그런 욕망이 있잖아요.
그렇죠.
근데 결국은 제가 안 했어요.
<laughs> 오.
안 한 이유는 우리가 사법연수 마칠 때 하는 지역을 맡자. 이 뿌리 하나씩을 맡아서 진짜 세상의 토대를 바꿔야지 그 상층의 줄기, 가지, 꽃 잘 차지해서 세상이 바뀌지 않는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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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저는 이제 지역을 하나씩 맡은 거거든요.
맡으신 곳은 성남이었고.
저는 성남이었고 자칫 잘못하면 우리가 뿌리에서 벗어나서 이 줄기나 잘못하면 꽃으로 열매로 가는 수가 있다 이거.
음.
우리가 안 하려고 했는데 제가 그 이제 거절하고 좀 아쉬웠는데 그 후에는 거의 전혀 반대 방향이 똑같은 상황이 벌어진 거예요.
네. 예, 예, 예. 음. 음.
저희가 이제 부정부패 감시운동을 시민운동으로 하고 있었는데 당시에 구민주당이죠.
네네.
그 당시 민주당 김대중 대통령 말기 때쯤에 소위 파크뷰 특혜 분양
네네네. 음.
분당에 용도 변경 뭐 사건이 있었어요.
네. 네네네.
저희 이제 반대하고 그 파고 들어가다 보니까 민주당의 일부 또 예를 들면 뭐 한나라당이 아니고 민주당 뭐 경기도당 또는 뭐 시장, 뭐 경찰, 뭐 정치권.
네. 음. 한나라당? 예. 민주당. 예. 예. 네. 네. 시장은 한나라당이었으니까.
아, 시장도 민주당이었죠.
<laughs> 아, 당시 그랬습니까?
그럼요. 예. 그래서 그게 문제가 된 거예요.
오. 네.
그래서 우리가 그걸 막 하다 보니까 저 큰 동네, 저 중앙 동네에 크게 보면 우리 편에 타격을 주는 일이 돼버린 거예요.
예. 네. 네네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떨어져 나가고 결국 저하고 몇 사람만 남았는데
예. 네.
그때 이제 우리 내부에 심각한 논의가 있었죠. 이걸 계속하게 되면 결국은 현재의 집권 세력에 타격을 주고 결국은 그때 당시에 한나라당이었을 거예요.
음. 음. 네네.
한나라당에 이 반사 이익을 주게 된다. 그러니까 적당하게 멈춰라.
네네네. 예.
이런 요구가 많았어요.
예, 예, 예.
좀 일면 말이 되지 않습니까? 근데 실제로 저희 그 파크뷰 특혜 분양 사건 때문에 당시 민주당이 타격을 꽤 받았어요.
음, 네.
전국적으로.
네, 네, 네.
그래서 그걸 우려해서 저희는 이제 하지 말자는 쪽이 있었고, 저는 이제 고민이고 많이 떨어져 나가고 고립됐는데, 그때 제가 최종 결정을 했죠.
네. 예. 예. 네. 음,
지역적 정의 또는 지방적 부분적 정의라고 하는 게 전체적 정의로 관철되지 않는다면, 그래서 포기해야 되면 내가 이때까지 성남에서 인생을 바쳐서 한 이게 도대체 뭔 의미가 있냐.
음, 네. 음, 음,
진영의 전체 이익 때문에 지역적인 정의, 부분적 정의를 포기해야 된다.
예. 네.
그럼 나는 왜 지역에서 살고 있나?
음,
말로 내가 다 버려가면서 여기 와서 이렇게.
네.
그래서 그때 결단을 했죠.
네.
이게 가능하게 하는, 이게 관철되는 정상적인 사회로 가야 된다. 그래서 저는 이제 계속 고를 했고, 그러다 결국은 뭐 그 유명한 검찰 사칭을 도와준 걸로 제가 유죄 판결을 받았고 구속됐고, 그러니까 막 그때
음, 네. 아, <laughs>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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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 상관없는데. 아니, 사칭은 KBS PD가 한 건데.
상관이 있겠죠. 예, 했죠. 근데 우리 방에서 제 사무실에 와서 마침 전화가 연결됐으니까 제가 그걸 도와줬다.
예. 네. 네. 네.
저는 취재를 도와준 건데 그 사칭을 도와줬다.
음.
이게 좀 논쟁이 된 거죠.
음. 네.
하여튼 그래서 어쨌든 저는 이제 구속되고 했는데, 그때 저는 엄청난 타격을 입은 거고,
네.
그러나 지나고 보니까
예.
잘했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때 너무 고통스러웠습니다. 그때 제가 결단을 나름대로 했고, 그게 내 인생을 지키는 것이다.
네. 예.
앞으로는 결국 그렇게 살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됐죠. 결국 쭉 가기로 했고, 그래서 많은 비난도 받았고 고립도 됐고, 고통도 받았고, 그래서 인생 첫 전과도 생기고 <laughs>
네. 음. 네. 네. 아, 그래요. <laughs> 그때 그 검찰은 기다렸다, 이렇게 기다렸다는 듯이 이제 지사님을 이제 조사를 했고 그 뒤로도 계속 괴롭히는 거예요.
한 거죠. 네, 잘 걸렸다 이렇게 된 거죠. 저 2011년 시장 되고 난 다음부터는 뭐 거의 제가 계산을 해보니까 근무일 기준 4일 중에 3일을 수사, 조사, 감사, 압수수색 이런 걸 받고 있었더라고요.
하여간. 네. 네. 예. 예. 예.
제가 너무 털려가지고요.
네. 영혼까지 틀리셨죠?
남은 게 없어요. <laughs> 남은 게 정말 영광 돼서.